Messing with my head again. You had your heart set on me, but these feels, they come and go, and they come so easily. Tell me what it is about you that I can't forget. But you're breaking down my
안녕하세요. 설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아우디 Q3 스포트백에 이어 이번엔 또 아우디 Q3 일반 모델을 만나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번에 저 옆에 있는 아우디 Q3 스포트백을 만나봤어요. 솔직히 아우디 Q3 스포트백을 만나보면서 상당히 하드한 시트 포지션과 역시 이 쿠페형 SUV만의 전형적인 세련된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차였지만 이번에 이 아우디 Q3 같은 경우는 과연 어떤 느낌일지 기대가 돼요. Q3 스포트백과 일반 모델의 차이점이 어디서 보여줄지가 기대가 되는 차입니다. 솔직히 그래서 과연 이 Q3 스포트백과 일반 모델의 차이점이 궁금하니 이제 한번 이 아우디 Q3에 대해서 이제 한번 바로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이 아우디 Q3 같은 경우는 일단 전륜구동차예요. 아우디 특유의 그 전륜구동 방식을 쓰고 있는 그러한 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이 차가 전륜구동인 걸 알 수 있는 이유가 후드라인이 짧잖아요. 엔진룸 후드라인이 짧은 차들은 전륜구동이고 엔진룸 후드라인이 긴 차는 후륜이라 보시면 되는데, 일단 이 차는 후드라인이 짧다라는 걸 봐선 확실히 전륜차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전면부의 디자인을 보시면 솔직히 좀 약간 Q3 스포트백에 비해서 좀 정제된 느낌이에요. 좀 일반 모델이다 보니까 확실히 Q3 스포트백에 비해 일반 모델이 한층 더 정제된 느낌이 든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Q3 스포트백 같은 경우는 좀 스포티하고 좀 약간 달리는 듯한 그러한 좀 빠릿빠릿한 면서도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든다라면, 좀 약간 일반 Q3라 그런지 좀 데일리성 강하고 좀 더 일반적인 Q3 스포트백하고 다르게 좀 더 정제된 느낌이 드는 전면부예요. 좀 그래서 확실히 Q3 스포트백보단 좀 디자인적인 멋은 좀 덜하지만 그래도 이 Q3가 좀 약간 패밀리카로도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좀 약간 정제된 느낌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좀 Q3 스포트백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달리는 데 세팅이 되어 있다면, 일단 이 Q3 같은 경우는 일반 차다 보니까 좀 더 데일리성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런지 좀 더 이런 정제된 디자인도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전 개인적으로 아우디의 가장 큰 메리트는 이 헤드램프라 생각합니다. 아우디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헤드램프인 것 같은데 솔직히 어떠세요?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헤드램프 디자인만큼은 매력 포인트라 생각해요. 아우디 특유의 이 샤프하면서도 날렵한 헤드램프 디자인이 가장 큰 메리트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딱 전체적으로 전면부를 보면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이 아우디 Q3 같은 경우는 스포트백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좀 더 정제된 디자인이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어색하진 않아요.
그렇게 어색하진 않고 아우디 특유의 세련됨으로 소화를 시킨 느낌이 듭니다. 전 솔직히 스포트백 모델에 비해선 한층 더 좀 얌전하고 정제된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우디 특유의 세련됨은 잃지 않았다? 그러한 생각이 드는 차였네요. 그래서 이제 이 차에 대해 전면부를 보여드렸으니 한번 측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측면으로 가시죠. Go! 자, 이제 이 아우디 Q3의 측면부에 와봤어요. 솔직히 측면부의 라인 같은 경우도 좀 스포트백 모델에 비해 한층 더 정제된 느낌이에요. 솔직히 전면부에서도 확실히 정제된 느낌을 많이 받았다면 이 Q3 일반 모델도 스포트백에 비해서 확실히 좀 더 정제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캐릭터 라인이 많이 과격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솔직히 캐릭터 라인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많이 과격하진 않습니다. 좀 일반 데일리성에 포커스를 맞춘 차다 보니까 확실히 캐릭터 라인도 그렇게 과격하지 않고요. 그리고 스포트백과의 차이점, 한번 여기 쪽으로 와서 보시면 C필러의 차이점이 느껴질 거예요. 여기 스포트백 모델은 쿠페형 SUV라 C필러가 낮다면 일반 Q3는 좀 대중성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런지 C필러가 높다는 게 좀 확연한 측면부의 차이점입니다. 솔직히 그걸 제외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 쿠페형 SUV 스포트백 같은 경우 C필러가 낮다는 점이 첫 번째 차이점이고, 두 번째 차이, 이 Q3 같은 경우는 좀 일반 데일리성에 포커스를 맞춰서 좀 더 C필러를 높게 설정해놨다는 게 그 두 차만의 차이점이죠. 솔직히 그걸 빼고는 솔직히 차이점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Q3 스포트백은 좀 더 스포티하고 다이나믹한 주행 질감에 좀 확실히 포커스를 맞췄다면 이 일반 Q3는 좀 데일리성에 포커스를 맞춘 차다? 그렇게 정리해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제 한번 이 아우디 Q3 바로 한번 후면부를 보겠습니다. 바로 뒤로 가시죠. Go! 자, 이제 이 아우디 Q3 한번 후면부에 와봤습니다. 솔직히 후면부의 디자인도 한층 더 얌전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솔직히 제가 이전에 Q3 스포트백하고 한번 비교해드렸잖아요. 솔직히 이전에 Q3 스포트백을 비교해본 결과 한층 더 얌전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 한번 Q3 스포트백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바로 옆에 Q3 스포트백을 보시면 되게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확연하게 들죠. 일반 Q3랑 다르게 되게 좀 상당히 낮고 스포티한 이미지를 살려주었다면 이 일반 Q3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높아 보이면서 좀 더 정제된 느낌이 든다? 그런 생각이 드는 차예요. 그렇지만 한 가지 그래도 마음에 드는 건 이 테일 램프입니다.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확실히 아우디만의 매력을 확연하게 살려줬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우디 특유의 이 공격적인 샤프한 테일 램프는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보시면 역시 트렁크도 요즘 나온 모델인 만큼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간다는 걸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즘 나온 모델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에다가 그리고 한번 트렁크 밑에도 약간 이런 뭐 타이어 키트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원래 이런 데는 실질적으로 타이어 키트가 많이 들어가지만 지금은 전시된 모델이라 타이어 키트는 따로 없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지만요. 그래도 트렁크 공간만은 상당히 넓어요. 엔트리급 모델치고 이 정도면 뭐 트렁크 공간도 나쁘진 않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있다라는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딱 후면부의 느낌은 확실히 Q3 스포트백보단 좀 다이나믹한 느낌은 덜한 디자인인데도 그래도 아우디만의 매력을 확연하게 잘 살려줬다 생각해요. 그럼 Q3 스포트백보다 날렵한 느낌은 그렇게 많진 않아도 그런데도 아우디만의 매력을 살려주는 그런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이 차의 앞좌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시죠. 자, 이젠 이 아우디 Q3의 앞좌석에 와봤습니다. 솔직히 아우디 Q3 앞좌석을 타보면서 느꼈을 때 저쪽 옆에 있는 스포트백 모델보다 한층 더 편안하게 세팅이 되었어요. 좀 아우디 Q3 스포트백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좀 스포츠 드라이빙에 걸맞춘 그런 SUV 모델이다 보니까 좀 더 하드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게 느껴지는데, 솔직히 Q3 스포트백에 비해서 이 모델은 좀 편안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확실히 그래서 시트 포지션 자체도 그렇게 하드한 느낌은 아니에요. 시트 포지션 자체도 그렇게 하드한 느낌은 없다라고 그렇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를 한번 보시면 역시 아우디 특유의 세련된 이미지가 저는 가장 마음에 듭니다. 이 아우디 특유의 심플하고 세련된 이 실내 인테리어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약간 아우디의 실내 인테리어를 보면 약간 먼 미래에서 온 차를 타는 듯한 그런 느낌 드는 실내 인테리어거든요. 솔직히 실내 인테리어만 두고 비교했을 때 확실히 아우디의 매력은 좀 미래지향틱한 인테리어가 확실히 독보적으로 느껴진다 생각합니다. 좀 다른 독일 차들하고 비교하자면 좀 약간 BMW는 좀 스포티한 좀 인테리어를 가져왔다면 이 아우디 같은 경우는 세련되면서도 미래지향틱한 인테리어, 좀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는 좀 약간 고전적이면서 클래식한 인테리어를 보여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그 세 브랜드를 비교해보자면 저는 아우디가 가장 매력적이라 생각합니다. 어때요, 실내 인테리어? 진짜 이쁘지 않으십니까? 이런 3포크 스티어링서부터 그리고 이런 센터 fascia도 상당히 간결하고 깔끔해 보이는 이런 센터 fascia랑, 그리고 이런 기어 노브도 되게 귀여운 느낌이에요. 이런 기어 노브까지도 되게 작고 아기자기해서 귀여운 느낌에다가, 그리고 이런 사이드 브레이크도 다 전자식의 컵 홀더 기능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는 보시면 휴대폰 충전 단자랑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여기 쪽은 설명해 드렸다시피 차량 제어 기능과 차량 온도 제어 기능들이 있고, 내비게이션, 에어컨 공조 시스템, 그리고 계기판도 보시면 다 풀 디지털로 깔끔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도 다 풀 디지털로 마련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이 차를 타보면서 느낀 점은 확실히 좀 스포트백보다는 좀 덜 하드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좀 이 차는 약간 데일리에 포커스를 맞춘 차에 걸맞게 그렇게 Q3 스포트백에 비해선 좀 하드한 느낌은 없지만 그래도 편안하고 좋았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한번 이 차에 대해 뒷좌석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뒤로 가시죠. Go!
자, 이젠 이 아우디 Q3의 확실히 뒷좌석에 와봤어요. 솔직히 스포트백에 비해서 한층 더 이게 C pillar가 높잖아요. 확실히 스포트백 모델에 비해 C pillar가 높다 보니까 상당히 뒷좌석도 편안합니다. 확실히 C pillar가 좀 Q3 스포트백에 비해서 높다 보니까 확실히 뒷좌석도 편하네요. 이 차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데일리성에 포커스를 맞춘 차다 보니까 확실히 이런 뒷좌석 공간도 편안하다 생각해요. 확실히 데일리성에 포커스를 맞춘 그러한 SUV다 보니까 상당히 뒷좌석 공간도 편안하고요. 그리고 이런 에어컨 공조 시스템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요즘 나온 모델인 만큼 에어컨 공조 시스템도 있지만 그런데 여기 쪽에 휴대폰 시거잭이 없거나 그런 건 좀 아쉽긴 합니다. 좀 엔트리급 모델이라 휴대폰 충전 기능이 뒷좌석에 없는 건 좀 아쉽게 느껴지긴 하는데요. 그래도 앞쪽에 인테리어만은 좀 마음에 드는 포인트예요. 앞쪽에 인테리어를 보면서 딱 느낀 점은 확실히 미래지향적이고 확실히 심플하면서도 세련됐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armrest도 내려볼게요. 일단 armrest에는 그래도 컵 홀더는 마련해놨네요. 그래도 이전에 리뷰했던 Q3 스포트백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armrest에는 컵 홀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엔트리급 치곤 뒷좌석에도 많은 신경을 써준 게 느껴지네요. 비록 휴대폰 시거잭이 없는 게 조금은 아쉽긴 해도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진 않다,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이 아우디 Q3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하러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시죠. Go!
자, 이제 이 아우디 Q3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솔직히 제가 이 차를 타보면서 느낀 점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이전에 Q3 스포트백하고 확연한 차이점이 느껴집니다. 그럼 Q3 스포트백에 대해서 정리해드리자면 Q3 스포트백은 좀 스포티하고 좀 다이나믹하고 하드한 시트 포지션이 느껴졌다면 이 Q3 일반 모델은 확실히 좀 더 데일리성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런지 편안함에 세팅이 되어 있어요. 확실히 데일리성에 포커스를 맞춘 차에 걸맞게 상당히 편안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차다, 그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확실히 그래서 그런지 앞좌석 공간이나 뒷좌석 공간이나 상당히 편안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상당히 편안한 그런 실내 공간 측면에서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저는 특유의 아우디 특유의 그 세련되면서도 미래지향적한 실내 인테리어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이 아우디만의 가장 그 미래지향적한 인테리어는 딱 제 스타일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아우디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실내 인테리어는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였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우디 Q3 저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